평소보다 수익이 약 3배 올랐어요. 물론 다소 약간 떨어진 부분도 있지만요. 평소 16에서 17달러 나오다가 49달러가 찍혔어요. 이유는 영상 하나가 또 잘 나와서입니다. 결국 구독자가 는다고 수익이 느는 것이 아니라 조회수가 늘어야 합니다. 구독자와 조회수와의 상관관계는 있지만 과거에 비해서 연결성은 약해진 것 같아요. 더구나 AI를 통해서 만든 내용은 경쟁 채널이 많은 편입니다. 콘텐츠 썸네일과 제목 카피라이팅, 시청지속 시간이 잘 나와야 조회수가 잘 나옵니다. 알고리즘 역시 이런 영상들을 계속 띄워주고 선순환이 되는 것이죠. 여기에서 수익이 다소 떨어지는 것 아닌가? 만약 기존 떡상한 영상 채널만 의존하면 그렇습니다. 계속해서 인기 있는 영상을 만들어서 조회수가 잘 나와야 합니다. 끊임없이 썸네일 연구하고 벤치마킹하고 시나리오 역시 AI를 활용하더라도 다른 채널들을 분석해야 합니다. 장기적으로는 나만의 독특하며 튼튼한 콘텐츠를 만들어 가야 합니다. 처음에는 조회수가 잘 나오는 비슷한 채널들을 최대한 벤치마킹하되 똑같이 만드는 것만 피하면 됩니다. 이 부분은 따로 다뤄야 할 것 같네요. 저 역시 계속 공부하고 테스트하고 있습니다. 다만 수익 달성 조건은 조금만 고민해보면 쉽게 할 수 있을 거예요. 저도 두 번째 채널을 하나 추가했는데 현재 구독자 622명입니다. 아마도 2주 정도면 구독자 1,000명 이상 넘을 것 같아요. 시청 시간은 이미 달성했고요. 과연 채널 하나 더 수익 창출 조건 달성하면 월 얼마의 수익이 나올지 다시 공유하겠습니다.